안녕하세요, 성탄파파입니다. 드디어 출산일이 왔습니다. 7시 반까지 분만실로 가면 되고요. 와이프는 아직까지도 덤덤한 것 같고 저는 어젯밤부터 불안에 미치겠습니다. <laughs> 저희의 최상의 시나리오는 유도분만이 잘 들어서 오늘 안에 아기가 나오는 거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유도가 잘 되지 않는 거죠. 아무래도 최악의 경우 제왕절개까지 간다고 하는데 그까지 가면 와이프가 고통을 두 배로 받아야 되니까 그게 제일 걱정이더라고요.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게 제일 걱정되고 그러더라고요. 어젯밤부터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부디 와이프의 건강에 이상이 없고 성탄이의 건강에 이상이 없이 잘 출산할 수 있길. 유도분만의 최고의 단점은 불안함이라고 하더라고요. 촉진제가 몸으로 들어오면서 고통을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라서 제가 최대한 와이프를 즐겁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병원까지 운전 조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탄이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좀 이따 보자.
빨리 나와줘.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와이프는 관장약을 넣고 수액부터 맞고 있습니다.
지금 말 걸면 안 돼.
관장하면 방귀도 나와?
몰라.
<laughs>
평안함을 유지해야 돼, 지금.
이거 다 맞고 촉진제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Oh my god, 드디어 시작하는구나. 4단계 시작. 두려움 증가. 4cm가 열려야 무통주사를 맞는데 현재 2.5cm인데 요 정도 간격으로 0.5cm씩 열린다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방심했다가 또 안 열리면 사단나니까 마음을 추스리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지막 5단계를 실시했습니다. 조금씩 아파진 거 느껴져? 응. 슬슬 겁이 나는구만. 아기 심박수가 떨어져서 아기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러나 확인을 해보셨는데 산소 호흡기를 다니까 심박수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선생님께서 와서 보신다고 하는데 어때? 산소 호흡기? 안 불편해? 비상 상황이 생겼습니다. 촉진제를 계속 높이니까 아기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심박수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보시고 현재는 촉진제를 넣는 걸 그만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 봤다가 촉진제를 다시 조금씩 넣어보고 그때도 아기가 스트레스를 받고 심박수가 떨어지면 아무래도 제왕절개를 해야 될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가장 저희가 생각했던 것 중에 가장 이상적인 플랜은 아니지만 최악의 상황은 자연분만의 고통도 실컷 느끼고 제왕절개도 하는 건데 그래도 고통을 느끼기 전에 이런 증상이 와서 제왕절개로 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좋은 거는 다시 촉진제를 넣었을 때 성탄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심박수를 유지해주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살짝 머리가 아프네요. 와이프는 아직까지는 크게 통증은 없고요. 일단 지켜보고 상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방금 제왕절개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사실 요즘에 자연분만이랑 제왕절개를 선택해서 많이 하는데 제 주변에는 제왕절개도 선택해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와이프는 자연스럽게 낳는 걸 선호해서 도전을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거의 10시간 가까이 촉진제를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반응이 1도 없어서 저희는 제왕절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장모님이랑 증상이 똑같아요. 장모님도 하루 정도 맞았는데 아무런 증세가 없어서 제왕절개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와이프도 굳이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시간을 끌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방금 제왕절개를 결정하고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고 왔습니다. 선생님을 기다리면서 와이프랑 같이 <laughs> 마음을 추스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옆에 누워도 돼?
안 되지.
1층에서 반창고 같은 걸 사왔는데 아, 이게 너무 커서 마음이 아프네요. 와이프 배를 이만큼 짠다는 거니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몇 번이야?
아이고.
엄마.
어, 괜찮아?
어,
고생했다. 축하한다.
엄마도 할머니 된 거 축하해.
<laughs> 금방 그래도 회복했네.
애기 금방 나오고,
애기는 10분 안에 나오지, 바로.
어, 아직은 척추 마취 남아있어.
아프지는 않아? 안 깼어, 아직?
한 두세 시간 정도 뒤에,
어, 그 무통 바로 꽂아야지.
어, 해주셨어.
무통하면은 아픈 거 좀 덜해. 없을 거야, 아마 거의.
이게 봤어?
그러면, 어, 봤어. 엄청 건강한가 봐. 소리다, 그냥 소리가 엄청 우렁차네. 잘했어. 고생했다. 이제 시작이야, 근데. <laughs> 앞으로 한 30년은 더 고생해야 사람 만들지.
아,
그래, 쉬어라.
아, 내일 봐.
어.
여보세요?
아버님.
어, 니 축하한다. 근데 니 괜찮, 전화할 수 있나?
네, 방금 병실 올라왔어요.
배 안 아프나?
아직은 마취가 덜 풀려가지고.
아이고야, 고생했다. 아가야 막 보여 막 우렁우렁하더라.
이젠가 <laughs> 그러니까요.
우렁차더라. 그래, 아이고 고생했고 축하한다. 몸조리 잘하고 복 쉬라.
음,
하나님 은혜의 축복이다. 그래, 고생했어요.
네. 네.
움직여봐.
오른쪽은 느낌이 나. 왼쪽은
이쪽도 잘 움직여.
느낌이 안 나.
<laughs> 아이고, 이제 통증 시작이구만. 수술 시작한 지 3시간 반. 와이프 마취가 슬슬 풀리고 있습니다. 통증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수술 부위가 불타는 것처럼 뜨거워요. 그 찜질팩 있잖아. 따뜻하게 해놓고 배에 얹어놓은 것 같아.
못 참겠다 싶을 때까지 참지 말고 고통이 오는 것 같다 싶으면 바로 말해.
그게 지금인데.
지금이야?
근데 지금 맥박이 옅어가지고 무통 못 열어준다고 하셨어.
큰일 났네.
그래서 기다려야 돼.
현재 시간 11시 32분입니다. 와이프가 물을 마실 수 있는 시간이죠. 됐어? 오케이. 물 나오는 소리가 들리네? 됐어? 더 마셔봐.
응, 응.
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마누라 살 수만 있을 만큼 먹겠네요.
응.
아,
간장을 좀 더 찍어도 될 것 같아.
된장 더? 오케이. 수면 잡고. 조심, 조심, 조심. 아프면 바로 말해. 아프면 바로 말하고. 오빠 목 잡고. 아프면 바로 말해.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괜찮아? 어때?
괜찮아.
괜찮아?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아, 잘한다.
괜찮은데?
괜찮네. 잘하네. 힘 빼, 힘 빼고 앉아. 앉아. 잡고 있어. 아, 잘한다. 잘한다. <laughs> 얼굴이 많이 붓긴 했다. 그래도 물 많이 먹고 쉬어야겠다.
진짜 퉁퉁 부었습니다. 와이프의 3일차 첫째 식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역국이랑 잡곡밥, 그리고 생선이겠죠?
잡곡밥, 갈치구이,
갈치구이,
파래김 같아, 파래.
파래김이랑 브로콜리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 8시 반에 드디어 성탄이 제 딸이 모자동실로 온다고 합니다. 드디어 제 손으로 딸을 만져볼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저도 얼른 정신 차리고 딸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여자아이니까 아래에서 밑에서 위로 닦는 건 하지 마시고 이렇게 닦아주시면.
오늘은 3일차 저녁이라서요. 오늘부터 유축을 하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간호사분들한테 깔때기랑 유축기랑 병이 대여가 된다고 해서 대여를 해왔고요.
병이랑
3시간에 한 번씩 양쪽 4번씩 총 20분 그렇게 해서 신생아실로 갖다 주면 된다고 합니다. 남편 역할도 처음부터 쉽지가 않네요. 와이프 첫 유축을 해보고 신생아실로 갖다 주고 그래 보겠습니다. 잠은 다 잔 것 같아요. 현재 시간 12시 38분쯤 됩니다. 유축을 시작하면 3시간마다 한번 해야 된다고 해서 와이프랑 같이 유축기 빌리러 가고 있고요. 제가 있을 때는 계속 해주는데 없을 때는 와이프 혼자서도 할 줄 알아야 되니까 알려주려고 합니다. 병원에 유축기 세척기가 있어서 이렇게 와이프 이름 적어둔 거 꺼내갑니다. 여기 이름이거든?
응.
이거 적으면 되고요. 그리고 줄은 세척할 필요 없이 그대로 여기 놔두면 돼.
아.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산후조리원 나올 때까지 푹 쉬라고. 근데 지금부터 푹 쉴 수가 없네요. <laughs> 양은 적긴 하지만.
5mm 될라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의 출산 브이로그 및 남편들이 참고하면 좋은 점들에 대해서 찍어봤는데요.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시고 재미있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저희의 출산 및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산후조리원에서도 재미있는 브이로그, 도움이 되는 점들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